열린 것이 하늘이요. 하늘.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적을 보고 빈들판의 기적, 아무것도 없는 데 기적을 이루어지길 원하십니까? 그럼 어느 때 기적이 있냐? 기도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.
아멘.
예수님께서 하늘을 우러러 봤다는 거예요. 앞뒤 좌우가 꽉 막혔을 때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예요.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뒤에는 애굽 군사가 쫓아오고 좌우에는 이 사막이라 백사장이라 건너갈 수 없을 때 앞뒤 좌우가 꽉 막혔을 때 어떻게 하면 좋아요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모세야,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뭐냐? 지팡인데요. 그거 내밀어라. 믿음으로 내미는 순간에 홍해가 쫙 갈라졌어요. 기도하는 순간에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.
아멘.
예수님께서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, 이 백성에게 먹을 수 있도록 여기에 하나님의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.
아멘.
기도할 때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더라고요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그러니까 여러분 힘들고 어려웠다는 건 뭐냐? 기도하라는 신호인 거예요.
아멘.
한나에게 내 브닌나가 괴롭혔다고 했어요. 괴롭혔다고. 괴롭혀서 그가 하나님의 자식 임신 못한 것 때문에 이 브닌나가 임신하고 나서 자기의 그 부인 아니랍니까? 그런데 그 본부인을 그렇게 자기 그 주인 마님을 괴롭히는 거예요. 브닌나가 엘가나에 의해서. 그러니까 그때 너무 힘들어서 어디로 가느냐? 기도할 때 하나님이 사무엘을 준 거예요. 사무엘. 기도하며 태문도 열리더라고. 태문도. 믿으시면 아멘. 여러분, 이삭이 자식이 없었잖아. 리브가가 너무 힘들어하는 걸 알고 20년 동안 임신이 안 되고 자식을 못 낳았잖아. 근데 이삭이 그를 위해 기도했다고요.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기억하시고 아이를 준 거예요. 그러니까 기도하면 임신 못하는 사람도 임신되는 거예요. 할렐루야. 여러분, 오늘 이 시간에 무엇인지 기도하면 응답될 줄 믿으시면 아멘.